두산 베어스, 마지막으로 기아 타이거즈 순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일 라운드 지명을 시작합니다.
경찰야구단 투수 이대은.
전 샌프란시스코 외야수 이학주.
아, 그렇습니다. 네.
최고의 타자가 될 수 있는 경남고등학교 노시환 선수를 지명했습니다.
오.
전 볼티모어 투수 윤정현.
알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넥센
이상영.
아, 보시는 화면에서 시선에서는 왼쪽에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크를 먼저.
진짜 필요한 선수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삼성 라이온즈에 뽑히게 돼서 영광이고 내년이 많이 기대가 됩니다.
일 군에서 필요한 선수가 되겠습니다.
꼭 팀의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투수 이정훈.
전진우 선수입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선수만 두 번 미리 말해서 김성진 명문고등학교입니다.
기아 타이거즈 지명하겠습니다. 전주고등학교 투수
예.
유.
와이번스 소속 투수 한선태.
그러니까 뭔가 새로 시작하는 기분이에요. 네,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요. 네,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하고요. 해외에서 했던 경험들이 그걸 토대로 이제 한국에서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안 아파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안 아프고 개인적으로는 뭐 십 승 이상 하고 싶죠.
심장이 두근두근 거렸습니다. 기대하지 못했기 때문에 시간이 좀 길었다고 생각하는데 열정, 투지, 노력 다시 찾아서 이 유니폼을 입게 돼서 되게 기쁩니다. 백 경기 이상 뛰는 게 목표고 팀이 많이 이길 수 있는 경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, 팔 년 동안 미국에 있다 와서 많은 걸 배우고 왔습니다. 뭐 힘든 시기도 많았지만 많이 배웠다 생각하고 그걸 이제 앞으로 한국에서 활용을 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.
올 때도 아예 어떻게 될지 몰라갖고 그냥 참석을 했는데 팀에서 이렇게 일 라운드 뽑아주셔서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. 자원에서 이제 일 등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. 시즌 시작하면 이제 실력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팬들이 있어서 야구하는 거고 팬들이 항상 응원해 주셔서 항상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.